창문을 열었습니다.
창문이 열렸어요. 창문 닫고 다시 오세요.
써요.
아장아장 오세요.
아장, 아장. 집에 내려갑니다.
응?
집에 내려갔네.
집이 내려갔어?
아장, 아장.
와, 엄마한테 도착했네, 아윤이. 창문을 열어주세요. 엄마도 들어갈게요.
싫어요.
<laughs>
엄마는 여기 싫어요.
엄마는 왜 못 들어가요?
엄마는 여기 싫어요.
왜요? 엄마도 들어가고 싶어요.
싫어요.
엄마 들어갈래요, 마음대로. 들어갈 거예요.
아니, 맞아요, 그래요.
왜 아윤이만 들어가요? 엄마도 들어가고 싶은데요?
만세.
저도
안 돼, 그만 먹어. 짜증나. <laughs> 짜증나.
우리 엄마
응, 이제 그만 먹어. 배불러.
내려가 오네요, 내요, 내려가 좋아, 내요, 내요, 내려가 좋아.
애기 같은다. 진열대.
이거 떼고 이거 붙이자. 이거 떼고 이거 붙이자.
아유, 안녕. 웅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됐다.
웅. 어디 해볼까? 웅. 웅. 가기 전에 웅 한번 할까? 여기다 해도 돼?
싫어.
싫어? 그럼 여기다 할까?
아니, 아픈 거 아니야, 아윤아. 엄마가 옆에 있어.
괜찮아, 어때? 많이 아파, 윤이?
랑강강.
나 고기.
싫어.
고기.
엄마 싫어.
그럼 뭐 줄까, 윤이? 어떤 거 먹을까? 고기인데? 고기 한 입 먹어봐.
엄마, 엄마 싫어.
자, 나물.
물.
물 줘? 물 줄게. 그건 뭐야? 아, 그건 뭐야?
나도, 나도 몰라.
아니도 몰라? 상어 아니야, 상어? 자,
사랑이야.
상어 어디에 붙일래?
어? 그럼 아빠랑 안, 못 나가는데? 그러면? 아빠랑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응?
안 나갈래?
코 하지 마. 예쁜 코 이상하게 돼.
아빠랑 나가자. 어? 그지? 아빠랑 나가자.
코 씻고 싶어서 그래, 아니? 코 씻자, 엄마랑. 엄마 거야?
엄마 거예요. 엄마 거예요.
아.
엄마 줄래요.
엄마 줄 거야? 아.
음, 엄마 줄래요.
아.
나, 너,
음.
너. 아, 언제 사과주다.
나 일어나서 밥 먹을까?
엄마 싫어요.
그럼 뭐 먹고 싶어? 귤 먹을까?
좋아요.
밥, 바나나는?
음, 바나나 싫어요.
바나나 싫어? 귤 먹자. 그러면 귤. 아니, 일어나봐. 엄마 귤 까줄게.
엄마 싫어요. 엄마 싫어요.
누워서 귤을 어떻게 먹어요? 아니, 지금 엎드려 있으면 안 아파? 왜 엎드려 있어?
레몬이네.
레몬도 모형이네.
엄마, 아파요. 엄마 싫다고 그래요.
엄마 손잡고 갈래?
이 자식, 이 자식 아니야.
그쪽 손? 응?
응? 가시약이네. 응? 가시약이 아니네.
갈색이 나왔네.
엄마. 배치가 어디야?
패티 없어졌어? 어떤 거 먹어요?
이거.
그게 뭐예요?
엄마. 생거에 물려요. 여기.
어머니, 네? 그 우리 이거 기침 유발하는 거 그거 재활학까지 좀 하라 해가지고 제가 재활 있고 밥 먹는 시간도 있어서.
아. 아이들가 맞출 거야.
다윤이요.
네.
이것이 어디가? 와, 여기 있다. 엄마, 엄마. 너무 아파.
어디가 아파?
어? 근데 거막인 나요? <laughs> 엄마 아빠가 웃었어요.
응?
아, 포크를 안 가져갔네.
포크로 안 가지고 왔어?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그치?
알았지?
다 먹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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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마.
안녕하십니까. 아, 아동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강남씨 보여주는데 오늘 그 루프린이라는 주사 다 지금 한 거 맞으셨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그게 이제 남자분.
할머니 고문 대신에 애기 공원 너무 귀엽대. 이쪽 이쪽 잘한다. 엄마 얘가 태 내보여야 멋지죠?
멋지네.
내내 사탕 내 사탕
노란색 사탕.
맛이 맛이야.
무슨 맛이나?
바나나 맛.
바나나 맛이나? 그거 사과 맛이래, 아윤아. 사과 맛이라고 적혀 있었어.
아, 아저씨가 사과를 먹고 있는데.
아윤이가 사과를 먹고 있는데?
어? 근데 애플 먹고 있는데?
우두둑 우두둑 깨먹으면 이 다 썩잖아. 응? 우두둑 우두둑 깨먹으면.
해방 하나.
곰돌이빵 먹을 거예요?
해방 하나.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곰돌이빵 먹어봐요.
봐봐.
잡으러 간다.
개구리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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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개구리 엄마.
잡았다.
어, 봐봐, 잡았다.
잡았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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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